열 마리가 출발대 칸을 채웠습니다. 팔백 미터 육 등급 신예마들의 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 사 번 은하왕자, 바깥쪽 구 번 장타공주가 빠른 출발, 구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선행에는 신마인 구 번 안둑슥새 장타공주가 앞서 나왔습니다. 이마신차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구 번 장타공주가 선두, 이 위권 안쪽 일 번 이세수마린 시원하게, 바깥쪽 사 번 은하왕자가 단독 삼 위권, 사 위권 안쪽 삼 번 탐나스타와 외곽으로 십 번 제일강자가 맞붙어 있고 중위권 바깥쪽 오 번 쌍용검, 하위권에 육 번, 팔 번, 칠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구 번, 일 번, 사 번, 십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신마인 구 번 장타공주와 안쪽에서는 일 번 시원하게 맞붙어 있고 바깥쪽 십 번 제일강자, 그 안쪽 사 번 은하왕자까지 삼 위권이 팽팽합니다. 선두는 구 번 장타공주 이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이 위권 가장 안쪽에서는 삼 번 탐나스타와 바깥쪽 일 번 시원하게 외곽으로 십 번 제일강자까지 근소합니다. 선두권 네 마리 사 파전석 바깥쪽 구 번 장타공주, 그러나 다시 한번 안쪽 삼 번 탐나스타가 파고듭니다. 이번 경주 안쪽 삼 번 탐나스타 원율기사는 첫 호흡, 삼 번 탐나스타 바깥쪽 이 번 금촌제일, 삼 번, 이 번, 구 번, 삼 번, 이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빠르게 앞서 나왔던 원율기수의 삼 번 탐나스타, 이번 경주 타조 원율기수와는 첫 호흡이었습니다. 중반 짜릿하게 안쪽을 파고들면서 삼 번 탐나스타가 역전승, 그리고 이 위권까지 이 번 금촌제일이 바깥쪽에서 도약해 나섰고 막판 신말동 구 번 장